안녕하세요. 창원 중동 유니시티를 전문적으로 하는 서영부동산의 임미진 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유월 이십오일부터 창원 유니시티의 입주가 시작됩니다. 입주 관련 절차는 입주라운지에서 진행되고, 집을 보실 분들은 소유자는 신분증, 임차인은 전세계약서와 신분증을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입주라운지 위치는 일 단지는 백십일 동 지하에, 이 단지는 이백이 동과 이백삼 동 사이에 있는 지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반브릭스는 내년 이천이십 년 일월에 준공 예정이며 오피스, 오피스텔, 상가를 갖춘 복합 건물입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창원 중동 유니시티 이 단지 아파트입니다. 창원 중동 유니시티 일 단지 입주 라운지는 백십일 동 지하 일 층에 있는 다목적 홀에 있습니다. 창원 유니시티 이 단지 입주지원센터는 이백이 동과 이백삼 동 사이에 있는 다목적 체육관 지하 일 층에 있습니다. 유월 이십오일부터 입주를 준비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부동산 관련 문의는 공오 이사칠 팔이팔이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창원 중동 유니시티를 전문으로 하는 서영부동산의 임미진 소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